오늘은 놀랍게도 나랑 친한 두 명이 나와. 그리고 광고도 있어. 바로 서포크레딧. 그래가지고 오늘 여신금융협회 서포터즈 서포크레딧 두 명이 나오기로 했어. 그래서 오늘 두 명의 게스트를 위해서 음식을 이렇게 준비했어. 짜잔! 이거 마라샹궈, 무려 로제, 그리고 자단 맵슐랭 알아? 진짜 이거 내 최애 치킨이고, 내 사랑 꼬북칩 하고 음료가 주류가 빠질 수 없지. 아니 근데 이분들이 어떤 분들이냐면 약간 금융에 진짜 관심이 많고, 아니 그리고 금융뿐만 아니라 환경에 미쳐있어 사람들이. 내가 저번에 술자리를 갔는데 아니 무슨 ESG 경영? 그거 얘기로 36시간을 토론하는 거야. 그래가지고 진짜 할 말이 없어가지고 어휴. 어? 누구지? 왔나 보다. 누구세요?
이용신 김그린이요.
안 들려. 뭐라고?
이용신 김그린이요.
그게 누군데?
일단 문 열어주세요.
어, 뭐야?
안녕.
두 분 자기소개해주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희는 환경과 금융에 관심이 많은 서포크레딧 김그린입니다.
이용신. 와.
오늘 이렇게 맛있는 음식들을 가지고 이 두 분께서 환경과 금융의 연관성, 어떤 연관이 있는지 알려주신다고 하네요. 자, 우리 얘기를 하기 전에 이제 게임을 한 판 깔고 시작합시다. 바로 한국인 전면술 게임.
한국인 절멸 게임?
한국인 전문 술게임?
아, 너 내 MZ 맞아? 바로 야, 아니, 와, 엠, 헐, 미친, 근데 쓰면은 술 한 잔 마시기.
아, 오케이, 오케이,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이해했어?
오케이, 오케이.
이해했어? 한 잔 마시는 거다. 소주로.
오케이.
아니 근데 환경이랑 금융 두 가지가 연관성이 있어?
용신 그렇게 안 봤는데. 기후 변화 지금 심한 거 알지?
왜? 알지? 날 뭘로 보는 거야.
지구
알아.
기후 변화에 따른 자연재해 발생 빈도 증가는 기업 인프라 등의 실물 자산에 영향을 줘서 세계 경제 성장에 악영향을 끼칠 수 있어.
뭐? 진짜? 이제 계속 더 말해봐. 궁금해.
그래서 요즘 환경, 사회, 지배구조를 중시하는 ESG 경영이 뜨고 있는 거야.
ESG 경영? 헐, 나 그거 들어봤어.
진짜? 그 중에서도 기후변화 등 환경 개선에 사용되는 자금 조달을 녹색금융이라고 하는 거지.
어? 너네 헐 진짜? 딱 걸렸어.
아! 어? 에? 방금 헐? 이것도 쓴 거 아니야? 자, 짠!
자, 짠!
맞아, 맞아.
마셔, 마셔, 마셔.
아니, 너무 어려워. 일상생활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달란 말이야.
자, 너 목성 진짜 좋다. 그러면 내가 자주 사용하는 걸 설명해 줄까? 그린카드라고 알아?
뭔데?
그린카드는 친환경 녹색 생활을 쉽게 실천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카드야.
오, 잠시만. 내가 카드를 사용하는 게 녹색 생활에 이어진다고? 이해가 잘 안 되는데?
예를 들어 환경에 도움되는 친환경 제품이나 공공시설, 대중교통을 이용하면은 에코머니 포인트라는 것이 지급돼. 이 포인트로 영화를 공짜로 보거나 카페에서 할인받는 등의 다양한 혜택을 누릴 수 있어.
오!
나 같은 경우에는 대중교통을 자주 이용하는데 자가용 대신 버스나 지하철을 이용하면 10에서 20% 정도 에코머니 포인트가 지급돼서 유용하게 사용 중이야.
오, 혜택품 미쳤다. 어디서 발급받는 건데?
그린카드는 각 은행의 홈페이지나 어플을 통해 쉽게 발급받을 수 있어.
오케이, 오늘 당장 발급받으러 가야겠어.
내가 소개하고 싶은 건 온실가스 관련된 탄소 포인트제라는 거야. 사실 우리가 사용하는 전기나
도시가스 생산 과정에서 많은 온실가스가 발생해서 기후변화에 큰 문제가 되고 있잖아, 지금. 그래서
가정, 학교, 일반 건물에서 전기, 상수도, 도시가스 사용량을 절감하고 감축률에 따른 탄소 포인트제를 부여하는 제도야. 간단하게 탄소 포인트제 누리집에서 회원가입을 한 뒤에 녹색생활 실천 활동을 하면 탄소 포인트 인센티브를 수령할 수 있어.
이렇게 쌓인 포인트들은 현금, 상품권, 그리고 그린카드 포인트로 지급돼서 유용하게 사용 가능해.
아니, 들어보니까 금융, 환경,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구나. 처음엔 약간 어떤 연관성이 있는지 몰랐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연관이 엄청 많아. 그리고 일상생활에서도 녹색 생활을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이 엄청 많은 것 같네. 그럼 우리 이제 방법을 잘 알았으니까 서로 어떤 녹색 생활을 실천하고 있는지 한번 얘기해보자.
좋아.
좋아.
우선 나는 이렇게 배달 음식을 먹을 때 그냥 이렇게 포장 용기에 해달라고 말씀을 드려. 다회용기. 왜냐하면 내가 자취를 하게 되면서 어느 순간 쓰레기가 나오는 걸 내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하니까 그렇게 나오는 것 자체가 되게 부담이 되더라고. 그래서 이제는 다회용기에 포장하는 게 더 편하기도 하고 환경도 지키고. 너는?
나는 커피 전문점에 갈 때 일회용 컵 대신 텀블러를 들고 다녀. 처음엔 내가 살고 있는 동네가 일회용 컵 보증금 300원을 받아서 어쩔 수 없이 들고 다니게 됐는데, 뭐 이제는 돈도 아끼고 환경도 생각하고 그런 측면에서 더 좋은 것 같아.
일석이조네. 그래, 너는?
어? 아, 잠시만. 탄소 중립 포인트 녹색생활 실천 제도라는 게 있는데 말이야.
아, 너 진짜.
<laughs> 뭐? 녹색 생활을 실천하면 연간 7만 원까지 받을 수 있다고? 탄소 중립 포인트 누리집에서 신청 가능하다고? 다 같이 녹색 생활 실천하고 혜택 받자!
멋진 친구가 왔네, 진짜. 오늘 진짜 녹색 금융이랑 녹색 생활에 대해서 엄청 많은 정보가 머릿속에 들어온 것 같아. 약간 어지럽긴 한데 그래도 환경을 생각하니까 되게 보람찬 하루인 것 같아.
맞아, 맞아.
그런 의미로 짠!
짠!
멋지다!